안녕하십니까. 코비한의원 인천점 김미영 원장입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이 소아청소년기에 호발하는 것에 비해 혈관운동성 비염은 주로 성인에서 호발합니다. 사회활동이 활발한 성인들이 이러한 혈관활동성 비염에 의한 콧물로 인해 상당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어려운 식사 자리나 발표 자리에서 갑자기 줄줄 흘러내리는 콧물 또는 코맹맹이 소리, 간혹 동반되는 이런 발작적인 재채기는 사회활동에 상당한 지장을 초래합니다. 흔히 접하는 콧물약들은요, 거의가 알레르기성 콧물약이라 복용해도 혈관운동성 비염에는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식사 전이나 혹은 발표 전 한 30분에서 1시간 전에 항콜린성 비강 분무제나 스테로이드 비강 분무제를 뿌려주는 정도가 현재 가장 많이 이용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정말 그 순간만을 위한 방법으로 돌발 상황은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또한 비강수축제도 일시적으로 이용할 수는 있으나 5일에서 7일 이상 사용하게 되면 약물성 비염을 유발할 수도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